네, 안녕하십니까. 개인택시 김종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십사 년도 이월 십일일이고요. 네, 열두 시 사십오 분입니다. 지난 영상은 제가 이월 육일날 올렸더라고요. 네, 육일날. 음. 그래서, 어, 제가 오일날 올렸나? 음. 육, 칠, 팔 일 이렇게 삼 일간, 예, 설을 좀 미리 당겨서 쉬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랑, 예, 금토 이렇게 이틀 일을 하고, 오늘 저녁에 여섯 시에 약속이 좀 잡혀가지고, 예, 핑계 삼아 오늘 원래 일을 해야 되는데, 예, 오늘, 예, 휴무를 또 잡았습니다. 음. 자, 이번 시간에는, 음, 아, 명절 잘 보내셨죠? 예, 내일까지 빨간 날이네요. 예, 마무리 잘 하시고, 예, 다음 주 또 활기차게 시작해 봅시다. 자, 오늘은 그 원가 분석입니다. 예, 그냥 뭐 매출은 저번 영상 때 공개가 됐고, 예, 원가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이야기를 하다가, 예, 글자가 틀리거나 <laughs> 예, 말이 좀 버벅될 때, 예, 이해 좀 해주시고. 자, 디지티, 저는 대구에서 개인 택시로, 어, 개인 택시 케이 파이브, 예, 소나타 케이 파이브 아시죠? 예, 그걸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출, 예, 자, 사만 팔천 원. 예. 자, 한번 뭐 그냥 뭐 있었던 일을, 예, 그대로, 예, 이렇게, 예, 설명해 드리는 거니까, 예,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게 월 정액비입니다. 정액비. 음, 월 정액비. 예, 통신료 나가듯이, 예, 카카오에, 어, 가맹을 하게 되면, 예, 이렇게 사만 팔천이 나가는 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예, 설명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매출에, 예, 제가 오백만 천구백 원이, 예, 카카오에서 이렇게 매출을 잡아놨네요. 예, 그래서, 음, 계속 가맹금 백만 삼백팔십 원이 나왔어요. 예, 이게 이제 가맹금, 음, 가맹금이라고 적혔네요. 예, 그리고 지난달에 카드 수수료가, 예, 예, 십만 천백사십삼 원 카드 수수료. 어, 자, 이렇게 카드 수수료. 어, 음, 이렇게 적어 나갈게요. 자, 그리고, 예, 가스비 팔십만 칠천구백사십이 원. 음, 가스 충전비, 아, 가스비 충전, 가스 충전. 어. 그리고 또 뭐가 나가냐면은 조합비가 만 이천오백 원이 나갑니다. 매달 매달 조합비가 나갑니다. 조합비. 그리고 오천오백 원. 음, 요거 이제 앱 메다기, 예. 예, 앱 메다기. 음, 카드, 그 손님이 카드 주면은, 예, 요거 엘지 유 플러스 요 카드 리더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앱 미터기, 예, 뭐 글자가 맞는지 뭐 틀린지 뭐 대충 우리 알아만 봅시다. 음, 요렇게 나가고요. 예, 요게 이제 기본 지출이죠. 기본 지출. 예, 요렇게 나갑니다. 음, 기본 지출. 자, 지출이 총, 어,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아날로그 방식입니다. 엑셀도 잘 못하고. 예. 음. 자, 자, 이렇게 덧셈 뺄셈 합니다. 음. 자, 이렇게 하면은, 예, 지출, 지출 합이, 예, 백구십칠만 오천사백육십오 원이 나왔네요. 자, 이렇게 놓고, 예. 자, 그리고 이제 요거 보시면, 음, 어, 자, 이렇게 놓고, 자, 이제, 이제 수입이죠, 수입. 예, 들어오는 거, 예, 들어오는 거. 요거 매출의 이십 퍼센트, 요 금액 있죠? 예, 요 금액 오백만 원에 이십 퍼센트가 백만 원입니다. 요거 보내면, 예, 십오 퍼센트가 돌아옵니다. 칠십사만 원이랑 만 칠천 원 얘가 돌아와요. 예, 요거 이제 더해 보겠습니다. 칠사이 육구오. 예, 명목으로는 이제 활동비라고 합니다. 음, 이제 몇 달 해보니까, 예, 뭐 이제, 이제 이 글자가 보이네요. 예, 그리고 콜 수수료, 음, 만 칠천오백오십 원, 음, 콜 수수료 여기 입금을 해줍니다. 예. 그리고 뭐가 있냐면은, 예, 그 요거 있죠, 요거. 예, 요거 주유소에 조합 충전소에 주유를 하면은, 예, 팔공칠 구사이 나누기 구백구십삼 원을 하면은 팔백십삼 리터가 주유가 됐네요. 예, 예, 지난달에 일월 달에 요 곱하기 칠십 원을 때리면, 예, 오만 육천구백오십사 원, 음, 리터에, 예, 칠십 원을 환급을 해줍니다. 예, 충전소, 예, 음, 환급, 환급. 음. 요게 오만 육천구백오십사 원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환급비. 자, 뭐 대충 계산합시다. 예. 그리고 요 유류비, 예, 유류비 보조금, 유가 보조금 일사일 이일구, 예, 유가 보조. 자, 요렇게 이제, 예, 수입이, 예, 이제 들어오는 거죠. 요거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자, 그럼 요거를 한번 더해 보도록 할게요. 요거 더해 보면 얼마냐? 음. 자, 육구오, 음, 만 칠천오백오십 원, 어, 오만 육천구백오십사 원, 음, 십사만 이천 이렇게 더하면, 음, 얘가 구십오만 구천사백십팔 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얘랑 얘를, 예, 빼야죠. 지출. 자, 얘를 빼볼게요. 예, 지출에다가 들어왔는 거 다시 되돌려 받았는 거죠. 구십오만 구천 사백십팔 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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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구십칠만 오천, 예, 사백육십오 마이너스 구십오만 구천사백십팔 원. 자, 이렇게 때리면, 음, 지난달에 지출, 총 지출이, 예, 백만 천육백, 요, 요, 요 돈, 요, 요 금액입니다. 예, 요거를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복사해서, 어, 지난달에 총 지출이, 예, 얼마냐. 자, 이렇게 놓고 백만 천, 만, 백일만 육천, 예, 공사칠 요렇게 됩니다. 예, 지난달에. 자, 지난달에 매출을 이제 여기서 빼야죠. 이제 다 뺐습니다. 음. 자, 지난달에 매출이, 예, 카카오에서 보내준 거, 자, 얼마냐. 자, 여기 있네요. 예, 그래서 매출을 뺍니다. 오백, 천구백 원, 오백만 원 하고 천구백 원. 얘를 빼. 예, 얘를 빼야 되죠. 어. 자, 얘를 빼면, 음, 얼마냐. 는, 자, 그럼 매출에 요 금액을 뺄게요. 예, 오백, 천구백 원. 예.
자, 그러면 지난달에 제가 총 통장에 삼백구십팔만 오천팔백오십삼 원, 예, 요 금액을, 예, 쓸 수가 있네요. 음. 자, 현금이 요렇게 들어왔습니다. 예. 자, 지난달에, 음, 요렇게 들어와서 요 돈을 생활비로 쓸 수가 있다. 자, 원가 분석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그 요거 활동비 있죠? 활동비를, 예, 매달 매달 통장에, 예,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요 돈으로 뭘 하냐면은 차량 수리비, 예, 요 활동비 다시 주죠. 예, 자동차 수리비, 엔진 오일, 뭐 브레이크 패드 요런 거를 여기서, 예, 그리고 이제 부가세도 요런 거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 꽤 모였어요. 한 칠 개월 동안 한 달에 칠십오만 원씩 적금이 되니까, 예, 삼백오십만 원 이상 모였겠죠. 이것도 다음에 또, 예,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험료랑, 예, 요런 건 요, 요, 여기서 다시 또 별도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예, 오백을 올리면, 음, 자, 대충 한 백오십 정도는 빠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냥 두리뭉실하게 계산을 한다면, 예, 그렇게 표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카카오가 그 제, 제가 이제 대구에서 지금 해보니까, 예, 대구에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카드 수수료 이런 게 대구 그 시에서, 예, 그 앱 매달기 오천오백 원이랑 카드 수수료 한 달에 한 돈십만 원 나가죠. 요거를 돌려주네요. 예, 요걸 환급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카오에서 그 앞으로 수수료가 이제 삼 점 공팔 퍼센트가 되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이십 퍼센트 줬다가, 예, 다시 돌려받는 십오 퍼센트 얘가 없어지면, 음, 그러면 결론적으로 제가 계산하니까 한 달에 한, 한 돈 십만 원 절약이 되죠. 예, 요 돈 받아서 부가세 내고, 어, 그리고 이제 요거 카드 수수료랑 요거 뭐 한, 요거 한, 한 십일만 원 되더라고요. 예, 요 돈 받아서, 어, 그 차량 수리비라든지 뭐 이런 거 쓰면은, 예, 될 것 같습니다. 어, 요것도 나중에 또 한번 정리가 되면, 예, 왜냐면 제 같은 경우는 뭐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예, 제가 직접 몸으로, 예, 느끼면서 체험하면서, 예, 그렇게 지금 경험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댓글 한번 확인해보고 영상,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치승객 감사합니다. 좋아요. 고맙습니다. 택시 무덤이라는 대구광역시 개인택시 선배님 한 달 내내 고생 많았었습니다. 좋은 소식 공유 부탁드립니다. 아유, 저도 뭐 택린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티머니 카드 입금 내역을 볼 수 있나요? 제, 저는 대구는 티머니가 아니, 아니고, 예, 저거죠, 저거. 뭐야, 코, 코나, 코나입니다. 코나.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코나 치면 나와요. 코나.
유가보조금은 저겁니다. 유가보조금 뭐냐? 유가보조금 뭔지 제가 확인해 볼게요. 음. 에, 플레이스토어에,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음, 그 택시 유가 보, 보조금 앱 치면은, 예, 나옵니다. 택시 유가 보조금 앱 치면은, 예, 지금 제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예, 요렇게 네모 박스에 여기 택시 모양이 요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예, 택시 유가 보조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거 설치 받으시면 됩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블루가 비수기 극복이란 게 있나요? 깎아줄 게 먹는 거지 노력이란 게 있나요? 예, 아우 이거 뭐 틀린 말씀은 아닌데 제가 해보니까 운전을 하루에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이렇게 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해보면 할 수는 있어. 근데 집중을 이만큼 해야 되니까. 왜냐하면 그 택배나 이런 것은 짐을 싣고 다니지만 이거는 사람을 태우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신경이 좀 쓰여요. 음, 뭐 틀린 말씀은 아니에요. 예, 저랑 생각이 좀 다르다 이거지. 예, 성수님, 예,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뭐 이런 뭐 질문 충분히 올리실 수 있는 거죠. 저는 해보니까 특히 애들이 타면은 아우 신경이 많이 쓰여. 막 방방 뛰니고 막 떠들고 하니까 운전에 집중도 안 되고 그래요. 음, 아무튼 댓글 남겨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뭐, 뭐 이런 댓글, 예, 좀 앞으로도 좀 자주 남겨주세요. 대구에서 하시란가 봐요. 맞아요. 예. 그랜저인가요? 기름값 비싸네. 예, 케이 파이브입니다. 대구는 왜냐하면, 자, 봐봐요. 제가 칠백 호를 올리면, 자, 기본 요금이 대구는 사천 원 밖에 안 돼. 타 지역은 사천팔백 원이죠. 어. 자, 팔백 원 차이인데 그냥 계산하기 쉽게 천 원이라고 잡으면 한 달에 매출이 기본적으로 칠백 홀이면 칠십만 원 차이가 나. 음. 그래서 대구도 빨리 이 사천팔백 원으로 이 요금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얼마 전 저도 그랬는데요. 경찰 부르면 됩니다. 예, 그렇죠. 음, 어, 만지승계. 예, 맞습니다. 칠월부터 합니다. 정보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음, 예, 참 열심히 해야죠. 다들 매출 자랑이네요. 에휴, 아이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음, 자, 고맙습니다. 예, 이거 아까 전에 제가, 예, 뭐, 뭐, 어, 체크를 못했네요. 예.
자, 아무튼 한 달 콜 수락이 육백 콜이 넘는 거 보고 가성비가 좀 떨어지는 듯 합니다. 예, 그 대구는 그렇습니다. 예. 사백 콜에 오백, 어, 그래요. 음, 고맙습니다. 아, 자, <laughs> 아무튼 영상, 예, 이렇게 잘 시청해 주셔서, 예, 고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